안녕하세요. 2024년 6월 23일 뷰리플조입니다. 일단 사진의 제품 리뷰는 아닙니다. 그냥 사진은 참고만 하세요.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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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 맨 처음입니다. 사이즈표를 보시면 기장, 가슴 사이즈, 기타 등등이 있는데 다른 건 사이즈표 그대로 보시면 되고요. 우리가 중요한 건 기장입니다. 일단 사진을 보겠습니다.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동그라미 그려진 부분인 neckband 중앙으로부터 시작하여 밑하단까지 측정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사진을 보시면 67로 되었죠. 이걸 믿으시면 안 됩니다. 여기서 오차 범위가 있죠. 항상 플러스 1에서 3cm가 있죠. 사진에 있는 그린 반팔티는 플러스 4cm였습니다. 그래서 문의했더니 이런 답으로 환불해주겠다고 왔어요. 사진 참고 하시고요. 모든 사진처럼 보이는 티는 오차가 있을 수 있어요. 사실 때 한번 교환 생각하고 주문하세요. 그럼 환불 안 하고 착용을 하려면 어떡하냐? AS가 있는데 이게 왕복 7일 걸려요. 일주일 아니고 주말 빼고 7일입니다. 가격은 옆트여 있어서 14,000원 택배비 포함이고요. 그냥 수선실은 옆트임 못 만들어 주신다고 해서 8,000원 들었습니다. 참고하세요. 그리고 이 반팔티 기준입니다. 40수 이상입니다. 어깨 부분 박음질도 고급 박음질로 있고요. 목 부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목이 잘 늘어나지 않는 방법으로 만들어서 목도 잘 안 늘어납니다. 그리고 여름에 입을만 하냐가 중요하겠죠. 진짜 쪄 죽을 정도면 쿨티를 입어야겠죠. 그 정도 아니면 입을 수 있습니다. 마지막 결론, 빈폴에서 온라인 구매할 경우 기장 때문에 수선이나 AS 받을 걸 생각하고 구매하세요. 참고로 저는 박음질 옷 원단 등 모든 걸 따지면 이만한 옷이 없죠. 수선해서 만족합니다. 그럼 구독, 좋아요, 질문, 댓글 주시면 답변 드려요. 이상 끝.